손효숙 대표 리박스쿨은 잔챙이 중에 하나예요. 여기 대부가 있어요. 지난 윤석열 정권 때 이 극우 세력들의 잔재들이 세탁을 한 다음에 이재명 정권의 정부에 들어가려고 노력을 지금 무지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안보분과 기획위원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인수위에 해당하는 건데 거기에 들어가 있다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그런 말씀.
리박스쿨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댓글 알바와 늘봄 학교를 연결시킨 리박스쿨. 이건 진짜 어마어마하게 진화한 나쁜 짓들이죠.
그렇죠.
리박스쿨의 손효숙 대표가 역사
왜곡.
왜곡에 앞장섰던 인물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손효숙이 어제 국회에 나왔는데 일단 이 손효숙의 역사관 이 어느 정도로 처참한지 맛보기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어떻게 전두환을 바로하겠다는 겁니까? 5.18 학살과 관련해서 했던 그 범죄인 전두환이 잘했다는 겁니까?
저희 애국 현장에서는 이 보는 관점이 다를 수 있습니다.
아니, 수많은 무고한 국민들을 학살하는 게 애국이냐고요. 그것이 전두환의 공입니까?
수많은 국민을 학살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제가 그렇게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와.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리박스쿨이 청문회를 여기서 개최를 하는 겁니다.
야.
아니 5.18도 모르는 사람이 무슨 역사 바로 세우기를 한다고 까불어. 아, 나 진짜 너무 어이없어요. 저 정도로 처참합니다, 역사인식이.
네네.
근데 이런 이제 손효숙을 중심으로 늘봄 학교 강사들 교육이 2024년에 대대적으로 펼쳐집니다. 전방위적으로. 진짜 무서운 일이죠.
네.
그래서 이제 올해 3월부터는 리박스쿨에서 배출된 강사가 늘봄 학교 강사로 배출이 됩니다.
올해 3월.
투입이 됩니다. 올 3월부터.
4달 전인.
우리 내란 정국 때 막 싸우고 있을 때 그때 막 투입이 됐다니까.
네.
여기서 배출된 강사들이 끔찍한 일이야.
와.
자, 그런데 이런 과정에 윤석열이의 의지가 과연 개입이 됐을까? 이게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윤석열이 개입.
그렇지.
근데 윤석열이는요, 늘봄 학교를 엄청나게 강조를 많이 했었어요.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내뱉은 말 중에 그나마 제일 정상적인 말이 이거였다고 나는 생각해 왔었거든.
네, 네.
윤석열이 입에서 늘봄 학교가 나와?
그렇지.
이건 정상이었거든. 일단 그 발언, 강조했던 그 모습 잠깐 보겠습니다.
저는 우리 정부의 가장 중요한 정책이 바로 늘봄 학교라고 늘 강조해 왔습니다.
자, 예, 이 늘봄학교가 예산이 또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가장 중요한 정책.
조단위입니다. 조단위.
아, 그래요?
조단위야. 그리고 계속해서 사업을 늘려가려고 했었고 이 리박스쿨 사업자로 선정되는 과정에 대통령실 압력이 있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이 대박 터졌어요.
어.
야, 이 봉지욱이 해내는 거야, 이거.
대통령실에서?
대통령실에서 사업자 선정을 압력을 가했다는 증언이 이번에 나왔다니까, 국회에서. 자, 지금부터 그 장면을 볼 텐데요. 참고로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이라는 단어가 나올 텐데 이게 리박스쿨의 유관단체입니다.
음. 아.
그거를 참고하고 보겠습니다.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을 챙겨달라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압력으로 느꼈습니다.
교육부에서 연락받았습니까? 대통령실에서 연락받았습니까?
대통령실로부터 연락받.
대통령 교육비서관 신문규 전
우와.
와,
비서관으로부터 연락받았죠?
네, 맞습니다.
끝났다.
와, 소름 끼쳐.
끝났어.
어, 진짜 소름 끼쳐.
이거 봉지욱이 해낸 겁니다. 박수 일단 쳐드리겠습니다.
와.
아, 구독자 올라가야지.
네.
네, 봉지욱의 Off the Record.
Off the record.
뭐 취재 비화는 또 저희 조만간에 저희 인턴 기자 등장합니다.
아.
정식 기자 됐습니다. 7월 1일자로.
아, 이거 취재, 잠입 취재 하셨던 분.
예, 인턴 뗐습니다. 인턴
최혜정
네.
떼고, 네, 최혜정.
기자.
알겠습니다.
이번에 어마어마한 증언이 나왔습니다. 이게 대통령실의 압력이 있었다는 거. 이 끝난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요.
지금 이제 좀 뭐 금세 또 기사가 나갈 텐데 저거는 지금 교육비서관이 교육부 국장한테 전화를 해서 리박 챙기라고 지금 한 거잖아요.
끝났어. 그렇습니다.
저거는 어제 이제 국회 청문회에서 처음 확인된 거죠.
그렇습니다. 대박 났어.
저게 있고 전에 한번 저희가 보도한 적이 있는데 인사동에 뜨락이란 식당이 있었다.
대박이야. 아뜨락 영화 같은 이야기죠.
네, 뜨락이란 식당에서 김문수와 리박스쿨 손효숙 대표 등등이 만났다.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어제 보도한 거는 손효숙 대표 리박스쿨은 잔챙이 중에 하나예요. 여기 대부가 있어요. 대부가 이희범이란 인물입니다. 이희범이란 인물의 자유연대. 근데 이분은 소위 말하는 우리가 뭐 안정권이나 김상진이나 아스팔트 극우들 있잖아요.
네.
이 극우들의 아버지예요.
어.
아.
배인규 뭐 이런 애들, 그 마약 때문에
아.
네.
구속된 애, 배인규 이런 애들이 신남성연대 이런 애들이 이희범에게 모든 것을 전수받고 배웁니다.
아.
예를 들면 뭐 화환투쟁, 화환 집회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
윤석열 지지한다 해갖고 쫙 도배하고 이희범이 원조입니다.
네네네네. 아, 그래.
예, 이분이 원조고 이분은 예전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때부터 계속 활동해왔던 분이고 예전에 전경련이나 그 청와대 압력을 받아가지고 대기업들이 그 시민단체들, 뭐 보수단체들 돈 지원했잖아요.
아.
그때 핵심적으로 활동하셨던 분인데 살아남아가지고 윤석열이 대선 후보 때 캠프에 들어가서 본부장을 해요.
이희범.
이분이. 근데 이분과 같이 자유연대에서 같이 활동했던 분 중에 하나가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실로 들어갔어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단순히 외곽에서 용산을 돕는 게 아니라 일부 인원들은 대통령실로 들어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런 일이 가능한 겁니다.
와. 아, 이게 가능하구나.
예, 리박스쿨 챙겨라 라는 일이 가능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걱정하는 부분은 뭐냐면 지난 윤석열 정권 때 이런 잔재들 있잖아요. 이런 극우 세력들의 잔재들이 세탁을 한 다음에 이재명 정권의 정부에 들어가려고 노력을 지금 무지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아, 씨.
무지하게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저희가 최근에 밝혔던 무인기 관련해서 밝혔던 2023년에 국방과학연구소 ADD라는 곳에 이제 소장님께서 지금 현재 국정기획위원회 외교안보분과 기획위원입니다.
조심해야 돼. 아. 에? 지금?
지금 현재.
아니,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의 인수위에 해당하는 건데 거기에 들어가 있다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단순하게 이분이 그때 소장을 했으면 괜찮은데 저희가 딱 보니까 <clears throat> 윤석열의 지시를 받고 무리하게 연구개발 예산을 땡겨가지고 무인기를 사가지고 드론작전사령부를 보낸 거예요.
응.
예. 근데 그 과정이 소위 말하는 입찰의 모양을 띄었지만 제대로 된 공개 입찰도 아니었고 국가 예산을 윤석열의 지시를 빨리 실행하기 위해서 카이란 곳 아시잖아요. 카이 한국항공우주산업.
네. 네.
여기 강구영 전 공군 중장이 김용현의 측근입니다. 측근으로 분류되는 분.
네. 카이 대표.
카이의 대표와 국방과학연구소장, 이 국방연구소가 이 두 기관이 짬짬이라 하는 의혹을 저희가 계속 보도를 했어요. 정상적인 그 계약 과정이 아니다 이거는. 위법 불법적인 계약 과정이었는데 그 이유는 윤석열이 빨리 하라고 한 거예요. 예를 들면 100대잖아요. 왜 100대, 왜 100대일까?
네. 무인기 100대.
10대도 아니고 200대도 아니고 윤석열이가 100대라고 한 거예요.
윤석열이가 시켰지. 아.
야 그거 한 100대쯤, 야 요거 딱 집어가지고 야 요거 100대쯤 사서 빨리 보내. 이렇게 하니까 그 100대를 실제로 이렇게 실행을 한 겁니다.
그게
과학연구소.
과학연구원.
국방과학연구소야. 거기 소장이었던 사람이 지금 이재명 정부 인수위에 해당하는 곳에 국정위원회에 들어가 있다는 건데 어떡할 거야 두 사람.
네. 그래서 우리 봉지욱 기자님이 그 취재하신 거를 우리 민주당 국방전문위원이 봤어요. 그래서 보고했답니다. 오면서 제가 확인했습니다.
아, 했대요? 아.
근데 물론 이제 이분께서 이 박종승 위원께서는 미사일 전문가로 알려져 있고 정치색은 크게 없었던 걸 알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뭐냐면 본인은 처음에 저희에게 해명을 하시기를 난 아무것도 몰랐어. 야, 우리 예산이 얼마고 사업이 몇 개인데 소장이 어떻게 그런 거 다 챙기냐라고 그랬는데 갑자기 어제부터 뭔가를 저희 이슬기 기자한테 계속 보내세요.
뭘?
디테일하게.
그분이?
예, 그분이 디테일하게 막 자기가 확인을 하고 있나 봐. 그래서 보내시는데 그때 이제 지금 업체 이름이 성우 엔지니어링으로 나왔잖아요.
성우 엔지니어링.
성우에서 산 게 그게 아니고 북한에 간 거는 그 다음에 산 게 있나 봐요. 성우에서 드론 작전 사령부가 직접 산 그게 간 거다. 성우 거는 맞는데 그게 간 거다라고 본인이 막 확인을 하고 계세요. 억울하다 이러면서. 근데 제가 드린 말씀 뭐냐면 당시 이제 저희한테 또 하신 말씀이 아니 우리가 하려고 한 게 아니고 국방부가 우리한테 하라고 그래가지고 한 거야라고 했어요. 실질적으로 국방부에서 ADD에 공문을 보냈습니다. 근데 저희가 또 확인을 해봤죠. 의원실을 통해서. 그 국방부 담당자가 뭐라 했는지 아세요?
뭐라고요?
우리는 아무 생각이 없는데 ADD에서 빨리 그 공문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해서 그냥 보낸 거다. 그래서 요청을 받고 공문을 보낸 거다.
아, 이거 위험하다.
이거는 보면 이런 게 있잖아요. 친일의 강도에서도 소극적인 게 있고 적극적인 게 있습니다.
아, 이거 안 돼.
그렇잖아요. 나중에 이게 우리가 반민족 행위 처벌을 할 때도 소극이냐 적극이냐 어쩔 수 없느냐 여러 가지를 따질 텐데 이거는 적극적인 부역 행위에 해당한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했고 그래서 보도를 한 거죠.
아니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늘 기도하지.
기도하신다면서.
음.
네. 근데 이 무인기와 관련된 박종승이 지금 국정기획위원회에
음. 음. 이 기획위원으로 돼 있다며요.
들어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사퇴하게 해야죠. 뭘 어떻게 해요? 사퇴하게 해야지.
방법론을 말씀해 주세요.
뭘 방법론을 건의해서 그렇게 하도록 해봐야죠.
그 루트 있는 거죠.
아, 무슨 소리예요? 내가 루트가 어디 있어요? 그냥 아니 그러니까 얘기를, 그러니까 뭐 루트가 내가 어디 있냐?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심각하잖아요. 아니 지금 우리가 제일 관심 갖고 있는 게 뭡니까?
알았다고.
지금 내란 특검도 제일 관심 갖고 있는 게 뭡니까? 외환 유치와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렇지, 맞아요.
그 핵심이 무인기예요.
그러니까.
그 무인기 윤석열한테 직접 지시받았던 사람이 여기 들어가 있다니까.
그러니까 사퇴하게 해야죠.
자신 있어요?
자신은 없어요. 그냥 해. <laughs> 내가 무슨 자신이 있어요.
아니, 하여튼 그 한 가지 제가 좀 우려가 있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성우 엔지니어링이란 곳은 민간 회사로는 우리 국내 탑입니다. 무인기 관련해서는 드론은 민간 탑인데 마치 이제 거기서 허접한 걸 만들어서 뭐 허접한 걸 샀다 이건 아니고 근데 군사 작전용이 있고 작전용이 아닌 게 있잖아요.
아, 탑이에요. 아, 탑이야. 그런 느낌인데 지금.
근데 애초에 성우 사장님이 뭐라 그러냐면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별다른 소음이나 진동의 기준을 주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아, 아, 그랬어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원한 거는 빨리 납품해라. 대통령이 이거 지시 빨리 실행해야 되니까 온갖 편법과 불법을 동원해서 납품 일자를 맞추라고 한 거예요.
아, 실제 빨리 했지. 아,
그게 문제라고 얘기한 것이고 그 업체 자체는 북한으로 보낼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아니 그러면 그건 혹시 알아요?
네.
그 윤석열이가 북한 무인기가 이제 용산 침투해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간 거잖아요.
네. 네.
그리고 거기서 그냥 뭐 밑도 끝도 없이 100개 만들으라고 한 건데 그 100개에 대한 목적성이 애초에는 북한을 자극해가지고 뭐 계엄의 명분을 삼으려고 했던 건 아니었을 것 같은데.
그때 당시는 그랬겠죠.
그렇죠?
2023년 그게 2023년 얘기니까
네.
그렇죠.
이때는 이제 1년 전이잖아요. 최소한 1년도 더 전이기 때문에 안 그랬는데 나중에 예를 들면 저희가 듣기로는 그 드론 작전 사령부에 국산은 아니고 우리가 이제 사실은 이게 드론이 어렵나 봐요.
아, 네.
카이가 기술력으로도 안 되고 그리고 카이 입장에서는 이게 돈이 안 되니까 그렇게 많이 구매 소요가 없으니까 개발을 안 한 거예요.
아, 쉽지 않아요.
그 개발 거의 접었다시피 했기 때문에 이미 이스라엘이나 외국에서 만든 것들을 군사 작전용, 정찰용으로 갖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정찰용이었다면 그걸 썼어야죠. 근데 지금 이 A사 거, 성우 거를 보냈다는 것은 사실상 처음부터 돌아올 생각은 없었고, 왜냐하면 성우 사장님이 하시는 얘기는 야, 우리 거는 5km 벗어나면 이게 조종이 안 돼.
그렇죠. 아,
자동 입력된 그 GPS 따라서 갔다 오는 건데 예를 들면 거기다 삐라통을 달았다 그랬잖아요.
네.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항속거리가 확 줄어요.
확 줄지.
아, 무게가 있으니까.
예, 확 줄고 그렇기 때문에 삐라를 뿌리려면 고도를 낮춰야 되고 그냥 추락하려고 보낸 거예요.
네.
정찰용이 아니고 이 성우 거는 애초에 보낸 이유가 추락 목적을 위해서.
추락 위험이 있었다는 거는 군대에서 다 알고 있었어요.
예. 추락 목적을 위해서 그걸 택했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걱정되는 것은 이제 드론사 내부의 관계자들이 많이 언론에 제보를 해주고 계신데 빨리 좀 특검에서 그 드론사도 압수수색을 해야 될 것 같은 게 물자가 움직이고 인력이 움직이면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네.
군대는. 예. 탄약을 몇 개 분출하고 총이 해갖고 몇 명의 인원이 뭐 이 본부에서 뭐 백령도로 갔다. 뭘 타고 갔는지, 뭐 헬기를 타고 갔는지 배를 타고 갔는지 그게 문건으로 다 남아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런 것들을 지금 만약에 인멸하고 있다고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드론 작전 사령부 뭐 김용대 사령관이나 그분이 갑자기 막 3일 동안 휴가를 내고 제가 예측하기로는 갑자기 휴대전화를 잃어버리고 돌아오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참.
휴대전화를 바꿔서.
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특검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시급하게 압수수색을 진행해야 될 것 같다라는
네.
아, 그러네.
겁니다.
그 문서가 제가 행정병 출신이니까 자그마한 훈련 나갈
알겠습니다.
그런, 예.
때도 몇 포대 인원 몇 명 이런 거 다 작성해서 남겨놨었거든요.
아, 당연합니다.
아니
예.
네.
그 최욱 앵커는 군대 갔다 오셨어요?
예.
아, 맞다. 그 아침마당, 예.
GOP. 아침마당 아니고 TV 내보만 신고합니다.
네, 때문에 아, 네.
아침마당 아니고 무슨 군인이
아침마당에 출근.
네,
아침마당 나가.
아침마당에 출근했어.
아침마당 갖고 내 뭐 부부싸움하는
봤어.
출근.
얘기하니?
네, 아시겠지만 군대에서 저희 때만 해도 탄피 만약에 훈련 나갔다 탄피 하나 잃어버리면 그날 잠 못 잡니다.
전 대대가
네.
예, 그거 찾느라고 진짜로.
정지됩니다.
네.
예.
근데 지금 갖고 나갔던 드론을 뭐 저 무인기를 잃어버렸다?
제가 그 관리했던 사람이에요.
말이 안 되잖아요.
네. 말이 안 되죠.
근데 그게 문건으로 남아 있어야 되고.
네.
근데 그거는 그거고 제가 이제 오기 전에 한 가지 좀 황당한 사실을 확인을 했는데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그 모스탄이라는 사람.
모스탄?
미국의 리버티 대학교 교수란
네.
음.
모스탄이라는 사람이 알고 보니까 미국인인데 한국에 있다가 이민 간 사람이에요. 원래 한국인.
어.
아니 잠깐만. 이거 지난번에 하려다가 못했는데 갑자기 얘기하면 사람들이
이름이
예, 예,
못 알아듣지.
아, 그렇지.
음음.
혹시 그 지난주에 하려고 했던 그 영상 있어요? 그 이재명 대통령 그 악마화 했던 영상 좀 찾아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 못 알아들어.
그러니까 예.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지금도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악마화가 계속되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실제 그거를 믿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아.
음.
근데 그 악마화가 미국에서 싹을 틔웠더라. 미국에 아주 멀끔한 사람이 있어. 모스탄이라는 사람.
네.
이 사람이 그 짓을 하고 있어. 그거를 그리고 또 막 받아가지고 언론에 막 뿌리고. 이게 지금 심각한 수준입니다. 준비됐나요? 어느 정도 수준인지 봐봐.
네. 어.
이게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지금도 이 얘기가 돌고 있다니까.
오.
말도 안 된다고 아유 말도 안 돼 하면 안 돼요. 이런 게 계속 스며듭니다. 자, 어느 정도 수준인지 보겠습니다.
There are even reports, and for example, and this I don't think has gotten a lot of coverage, but it is said that Lee Jae-myung, as a youth, was involved in gang raping and murdering a young lady, and as a result was put in juvenile detention, and therefore was not able to attend junior high and high school.
아, 저런 이야기를.
자, 이거를 또 보는 사람 중에 극히 일부는 그래도 뭔가 근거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근거 아예 없고요. 내가 아예 없다라고 단정지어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내가 뭐 이재명 이런 같이 학교 다닌 사람도 아니고 저런 주장을 했다가 처벌받았어.
그렇죠.
유튜버 중에.
아.
처벌받았어. 법원에서 명확하게 밝혔어요. 이거는 그 어떠한 근거도 없다.
아.
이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예. 근데 이 사람이
모스탄.
모스탄.
더군다나 이제 처음에 그 미국에서 한 발언은 대통령 선거 전이었을 거 아닙니까? 선거 전. 근데 선거 전이 어찌됐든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됐잖아요.
네.
근데 이 사람이 지금 다음 주 월요일에 한국에 옵니다.
또 와.
한국에 오는데 제가 뭐가 문제냐면 그 7번 제가 드린 그 7번 사진 한번 띄워주세요. 그 2025년 북한 인권 서울 포럼 개최 계획 문건이란 거 7번 이거 띄워주시면 네.
7번 문건 이건가요?
이게 지금 서울시 문건입니다.
서울시?
서울시청 평화 기반 조성과 이렇게 써 있죠.
시청 문건.
7월 15일 다음 주 화요일에 우리가 생각하는 <clears throat> 통일 미래 그리고 북한 인권
네.
모스탄이 오네?
해가지고 참석자 뭐 이렇게 있고 축사 누굽니까? 축사 반기문 유엔 예.
계속 올려줘요. 계속 올려줘.
하고 밑에 보면 기조 강연 누가 합니까? 모스탄.
기조 강연?
이게 서울시 문건이야?
서울시에서 하는 행사에 지금 모스탄이 기조 강연자로 지금 계획이 된 거예요.
와.
6월, 이 문건의 작성일은 지금 6월 17일이죠.
장소도 시청이네.
잘 보세요.
와.
이게 서울시 예산 우리 세금이 들어가는 행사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을 강간범이라고 한 사람이 지금 서울시의 예산을 받고 초청이 된 겁니다.
오세훈이 와, 나 진짜 열받네.
자, 이제 보세요. 근데 만약에 이게 6월 17일에 자 만들어졌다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이제 보시면 초반에 만들어졌을 때 8번 자료를 보시면 만들어졌을 때 서울시가 만든 포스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야.
여기 밑에 보시면 밑에 확대해 보시면 모스탄 얼굴 있죠.
자, 뭐야?
기조 강연자.
미쳐 돌아가네.
그 기조 강연자 이렇게 해서 배포가 됐어요.
됐어?
예, 배포가 됐어.
이거 아니 이거를 가만히 있을 거예요. 아니 민주당 이거는 대응해야 돼.
네.
저 심지어 밑에 프로그램 작은 글씨로 돼 있는데 개회식에 환영사 오세훈까지 들어가 있네.
그렇죠. 환영사 오세요.
아 씨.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이게 가짜인 줄 알고 제가 오기 전에 좀 찾아본 거예요. 진짜 서울시가 만든 포스터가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게 이제 6월 달 상황이고 선거가 이미 대선이 끝났는데도 모스탄이 이런 발언했다는 게 일각에서는 알려졌지만 언론 보도는 없었는데
네.
네.
저희가 7월 초에 7월 4일에 보도를 했습니다. 모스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어떤 발언을 했고
네.
네.
이분의 정체가 보니까 말도 안 되는 뭐 가정집에서 뭐 단체 지원을 받았다.
음. 음.
그러니까 서울시가 쓱 이 사람을 빼요.
아,
그래요?
네, 10번 자료 보시면 보세요.
뺐어? 아, 이렇게 뺐구나.
쓱 뺍니다. 모스탄 없어졌어요.
어.
갑자기
아, 모스탄
갑자기 없어졌네.
없어졌어요.
없어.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옵니다.
와요?
와, 또?
예.
아, 뭐야.
없어졌다며.
서울시에서 기조 강연이 취소됐다고 하는데 저희가 물어보니까 석연치 않은 이유로 그냥 아무 뭐 그냥 정확한 이유를 밝히지 않고 갑자기 없어졌는데 제가 의심하는 부분은 뭐냐면 비행기 표고 호텔이 뭐고 다 예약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어.
네.
그러겠지.
서울시 돈으로 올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일단 저희가 확인한 것은 11번 자료 보시면 모스탄 대사 초청 포스터라고 해가지고 서울대 특강을 합니다.
서울대.
아,
그 같은 날이네. 원래 15일.
예, 그렇죠. 15일에 이게 지금 취소가 되니까 서울대에서 강연하는데
음.
서울대에서?
이 행사를 누가 만들었냐?
누구야?
트루스 포럼이란대요. 트루스 포럼.
트루스포럼? 많이
트루스포럼?
트루스 포럼이 어디냐?
들어본 것 같은데.
리박스쿨의 협력단체입니다.
아, 이렇게 또 만나네. 와, 소름이 리박스쿨 여기서 또 만나.
경찰이 리박스쿨에 대해서 대대적인 수사를 하고 국회 교육위원회가 청문회까지 했지만 이 사람들은 계속 이렇게 활동을 해요.
와. 살아있네. 아직도 살아있는 거야.
네, 살아있어요. 무슨 돈으로 하겠어요? 이게 저 자금줄을 밝혀야 된다고 제가 계속 그 수사기관이 뭐 저희가 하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음.
와.
지금 일국의 대통령을 집단 강간 살인범이라고 발언한 사람이 멀쩡하게 다음 주 월요일에 한국에 와서 제가 볼 땐 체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와. 네.
네.
와.
와, 나 이거 너무,
지금 저자가 하는 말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이번 대선 부정선거라고 얘기하고 있어.
부정선거. 그렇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민주정부를 인정하지 않고 부정하는 인간입니다.
와, 나 이거 너무 충격인데?
만약에 한국 사람이 미국에 대해서 저렇게 하면 미국 가만히 두겠습니까?
가만 있지.
마찬가지로
입국을 못하게 하지.
그럼.
음.
서울대학교가 저기서 저 특별 강연을 왜 하게 해준지 모르겠는데 서울대학교도 정신 나간 거죠, 저기.
네.
음.
네, 저 사람이 저기서 특별 강연을 쓰게 해준다?
진짜.
서울대학교 저 정상적인 학교입니까? 네.
정상적이지 않죠, 이거는.
음음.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저희는 여기까지 보도를 이제 하겠고 나머지 이제 조치는 뭐 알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거 좀 그 루트 좀 없어요? 이거 가만히 둘 거예요?
이거 완전 미쳐 돌아가는데요, 세상이.
아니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서울대에서 한다고 그러면 서울대 하는 거를 뭐 정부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네. 뭐 어쨌든 문제를 예.
근데 대신 이런 거 있습니다. 애초에 서울시에서 이 북한 인권 포럼 행사를 기획할 때 영어 잘하는 사람들이 필요하잖아요.
하기로 했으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서울대 그 국제입학청 거기 협력을 구해서 서울대 홈페이지에 그 알바 구하는 게 딱 올라와 있어요. 거기에 서울시 저 문건도 있었던 것이고 서울대가 이 행사에 처음부터 뭔가 관여가 돼 있었는데 저 사람이 이제 서울시 행사 그 포럼의 기조연설이 취소되다 보니까 서울시에서 잡아준 것 같아요. 서울대학교에서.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이게 서울대학교든 고려대학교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저 사람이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렇죠.
대한민국의 대학에서 강단에서 한국 국민을 상대로 강연을 할 수 있게 해줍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
네.
아, 이거는 진짜.
이거는.
야.
그리고 마찬가지로 리박스쿨 수사 제가 제대로 해야 된다고 하는 게 협력단체, 유관단체들이 계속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네. 어마어마하군요, 그게.
야, 나 너무 충격인데 진짜로.
아, 자, 요거 하나만 아까 잠깐 너무 빨리 지나가지고 윤석열이가 이제 늘봄 학교를 강조를 많이 했고 그 예산이 1조 5천억인가?
음.
한 2조 정도 됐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늘릴 생각이고.
내년에 6학년까지 전부 확대되면 3조 원 이상. 예.
근데 윤석열 입에서 늘봄 학교는 솔직히 안 어울리거든.
근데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이게.
국민의힘 조정훈 의원 저희가 이제 몰래 잠입 취재하고 간담회
네.
아, 네.
아, 리박스쿨 관계자.
저희가 모든 걸 다 보도하진 않았잖아요. 근데 국민의힘에서 뭐가 있었냐면 방과후 학교나 저런 것들을 바우처 형태로 바꿔야 된다. 학부모한테 쿠폰을 주는 거예요. 이 쿠폰을 학교에서 늘봄 학교에 내가 쓸 수도 있고 국민의힘과 리박스쿨 측이 뭘 원했냐면 특히 전광훈 측이나 이런 극우 기독교에서 뭘 원했냐면 우리가 할게요. 방과후 학교. 우리가 할게요.
우리가 할게요가 뭐예요?
자기들이 그 스쿨을 여는 거예요. 지금도 그 기독교가 극우 기독교가 운영하는 비인가 대안학교가 있잖아요.
아, 그럼 거기에
그거 우리가 할 테니까 바우처 형태로 학부모가 선택할 수 있게 해주세요라는 정책을 추진했던 겁니다.
무조건 학교가 아니라 교회에서 하는 걸 원하면 그거 들고 가면 거기서.
그렇지. 예, 그렇지. 그러면 그 교회 신도의 그 극우 목사한테 세뇌당한 학부모는 그 쿠폰을 들고 그 교회에 갖다 주는 거예요.
야, 너무 무섭.
와.
극우 기독교의 어마어마한 돈벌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돈벌이도 되고 그 또 세력이 또 확장되는 거고.
그리고 손현숙 대표가 뭐라 그러냐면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 한국 늘봄 학교 교육연합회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저희 최혜정 <laughs> 인턴 잠입한 인턴 기자한테 야, 리박스쿨 이런 거 하면 안 통해. 그럴듯하게 이름을 만들어야 돼.
아.
라고 해갖고 두 개를 만든 거예요. 네.
아.
그럴듯하게 침투를 해야 되고 그리고 뭐 또 그리고 또
아. 아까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 그런 식으로 이름 만든 거야.
아이들을 뭐라고 보면 얘들 나중에 다 한 표야.
그렇지, 한 표지.
크면 얘들 이제 교육을 잘해야 돼.
그건 맞는 말이지.
우리식의 교육을 잘해서 얘들이 어떻게 보면 장기 집권의 발판을 마련하려고 하는 거죠.
장기 집권이지. 와, 진짜 진짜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한 거고 말씀드렸지만 바우처 형태로 해서 극우 기독교가 대안학교에서 그 쿠폰을 쓸 수 있도록 학부모들이 이 플랜이 있었다.
아. 아, 근데 그 플랜이 현실화되진 않았나 보네.
지금 걸렸잖아요. 예. 딱 걸렸잖아요.
앞으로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예.
딱 걸렸잖아요.
아, 그래? 이번에 만약에 내란 진압 못했고 이게 보도 안 됐고 했으면 그렇게 갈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윤석열 정권이 계속 지속됐다면 이 플랜은 계속 가동이 됐던 거죠.
와, 이거는 진짜 소름이네.
그리고 윤석열 정권이 있는 지속된 상태에서 저희가 이 보도를 했다면 저는 구속됐겠죠 지금.
그건 뭐 죽었겠지.
네.
그렇겠지.
그거 만약에 진행됐으면은 홍보는 내가 원하는 수업, 내가 원하는 학교에 가서 듣는다 이런 식으로 홍보는 하고
그렇지.
그렇지.
교회 쪽은 쫙
아, 그쪽으로 쫙
이게
세뇌하고.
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에 대해서 좀 제가 찾아봤는데 모스탄이 이 사람 Liberty University가 원래 신학교예요.
모스탄? 모스탄.
Liberty University는 신학교 기반인데 물론 신학교뿐만 아니라 지금은 다른 과도 많이 있지만 신학이 중심으로 돼 있고 이건 약간 이제 개방주의적 신학, 그러니까 보수적 신학이 아니라 자유주의 신학이 좀 가까운 그런 학교인데 이 사람이 포항의 한동대학교에서도 교수를 했었네.
어.
그러니까 중간에 보니까 포항 한동대학에서도 교수를 했었고 거기 이제 기독교 학교잖아요.
한동대학교는 명문대인데.
근데 거기서 교수를 했었네요.
아, 그래요?
경력이 그게 나와요. 지금 이 사람이 법을 전공한 사람이고 현재 프리덤 센터라고 하는 곳에서 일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라 우리는 사실 입국 자체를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너무 나간 거죠.
못하게 만드는 게 맞는데.
네.
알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질 텐데요. 이거 굉장히 간단치 않은 문제고 어떻게 보면 진짜 중요한 문제네.
네.
리박스쿨 문제.
아, 이거 좀.
대통령실이 관여가 됐다라는 것까지는 확정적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자, 봉지욱 기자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